유튜브 대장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
오늘의 교부말씀, 연중 제25주간 화요일, 오늘의 말씀은 성 아우구스티노 주교의 목자들에 대한 강론입니다. 교회는 포도나무처럼 자라나 온 세상에 퍼져나갔습니다. 내 양들은 산과 높은 언덕들을 이리저리 헤매고 온 세상에 흩어졌다. 온 세상에 흩어졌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? 이는 온갖 지상적인 것을 따라가고 지상의 표면에서 반짝이는 것들을 좋아하고 사랑함을 뜻합니다. 그들은 자기들 생명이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지게 하는 그 죽음으로 죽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. 그들은 온 세상에 흩어졌습니다. 지상적인 것을 사랑하고 길 잃고 헤매고 있기 때문에 온 세상에 흩어진 것입니다. 이런 양들은 여러 곳에 있습니다. 온 세상에 퍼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한 어머니이신 가톨릭 교회가 낳은 것처럼 그들도 모두 한 어머니인 교만이 낳은 것입니다. 따라서 교만이 분열을 낳게 하는 것처럼 사랑이 일치를 낳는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. 한 어머니이신 가톨릭 교회와 그 교회 안의 한 목자께서는 어디에서나 헤매는 이들을 찾으시고 허약자를 굳세게 하시며 앓는 이를 돌보시고 상처 입은 이를 싸매주십니다. 교회가 어떤 이들은 이런 곳에서 찾고 또 다른 이들은 저런 곳에서 찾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네들 서로를 알지 못하지만 교회는 모든 이와 합치되어 있으므로 그들 모두를 잘 알고 있습니다. 교회는 자라나 온 세상에 퍼져나간 포도나무와 같고 그들은 열매 맺지 못하여 농부의 낫으로 교회라는 포도나무에서 잘려진 쓸모없는 가지들과 같습니다. 그러나 이는 포도나무를 모조리 잘라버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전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잘려진 가지는 잘려진 바로 그 밑에 남아있지만 그 포도나무는 모든 곳으로 자라나 붙어있는 가지도 알고 있고 잘려져 떨어져 있는 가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교회는 아직 헤매는 이들을 되부르고 있습니다. 바오로 사도가 갈라진 이 가지들에 대해서 하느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접붙여 주실 능력을 가지고 계신다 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양떼를 떠나 헤매는 양들이건 포도나무에서 잘려진 가지이건 최고의 목자이시고 참된 농부이신 하느님께서는 양들을 되부르시고 또 가지들을 다시 접붙이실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. 내 양떼는 온 세상에 흩어졌지만 그 악한 목자들 중에 그들을 찾아다니는 목자는 하나도 없었도다. 그러니 목자들아, 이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. 나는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한다. 주 하느님의 말이다. 하느님의 말씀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보십시오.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생명을 증거로 삼아 맹세하십니다. 목자들은 죽었지만 주님은 살아계심으로 양들은 안전합니다. 나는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한다. 주 하느님의 말이다. 그런데 죽은 목자들은 어떤 목자들입니까? 예수 그리스도의 이익을 찾지 않고 자기 이익만 찾는 목자들입니다. 자기 이익을 찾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익을 찾는 목자들이 앞으로 있겠고 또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? 분명히 있을 것이고 또 분명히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들은 지금도 있으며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.